개돼지 논리로는 상당히 좋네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신요방 칠 신성한 요정족 방패와 이제 많이들 끼고 계실 무관방패 이 두 개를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이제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이제 비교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이제 무관방패나 뭐 이제 신요방이나 사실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방어는 똑같아요. 비교를 해보면 어, 방어 똑같고 그냥 무관방패는 체력이 붙어있는데 얘는 없고 피해회복도 붙어있는데 얘는 없어요. 대신에 신요방은 리덕이 이가 있고 홀드 내성 붙어있고 확률 데미지 reduction이 칠 퍼센트 붙어있습니다. 그래서 확률 데미지 reduction이라는 것은 확률 reduction 플러스 십이 일정 확률로 적용이 되는 그런 방패인데, 사실 이제 reduction 붙어있는 방패가 이제 신요방이랑 후방이랑 반방 이렇게 있고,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성비 좋은 준반방급쯤 된다, 뭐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알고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요. 일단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좀 보기 위해서 이제 박스를 좀 당한 상태로 실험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제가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물약은 제가 구십오 퍼센트로 맞춰 놓을 거고요. 자연 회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만 맡기고 풍등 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, 박스를 좀 많이 당할 건데, 자, 요 정도 급 정도의 몬스터를 모아서 박스를 당하는데 어느 정도 버텨주시는지 그런 것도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그래서 이제 기준은 물약을 열 개 먹는데 걸리는 시간을 체크해서 간단하게 실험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제대로 박스 좀 당하고 당해 볼 거고요. 지금 현재 방패가 이제 무관 방패고요. 자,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열 개 먹는데 걸리는 시간, 열 개 먹는데 걸리는 시간. 자, 해볼게요. 시작. 자, 이렇게 해서 스탑워치 같이 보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물약을 안 먹네요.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이거. 아니, 무관방패를 껴도 물약을 안 먹네. 이게 여기에서는 지금 물약을 안 먹거든요, 얘가. <laughs> 네, 물약을 안 먹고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좀 다른 곳을 가가지고 실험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화둥에 가보겠습니다. 화둥. 실험하기도 참 쉽지가 않아요. 화둥은 좀 그래도 아프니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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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많아. 자, 주홍이로 유지한 상태에서 자, 보세요. 지금 현재 물약 개수가 사백사십칠 개입니다. 삼십칠 개 될 때까지 초셀 거고요. 자, 바로 가볼게요. 무관방패입니다. 삼십칠 개 될 때까지 열 개 쓰는 동안 얼마나 걸리나 보는 거고요. 오케이, 예, 이십구 점 육 초 걸렸거든요. 이십구 점 육 초. 메모 좀 해놔야겠어. 이렇게 걸렸고요. 자, 이번에는 예, 신요방으로 방패를 바꿔 낀 다음에 얼마나 걸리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물약 채워놓고 지금 현재 사백이십육 개거든요. 갑니다. 이십육 개거든요.
열여섯 개 될 때까지 시간 재는 거고요. 스물한 개고요 지금. 스무 개, 열아홉 개, 열여덟, 열일곱, 하나 남았어요. 어, 끝! 자, 보세요. 이게 일단은 지금 일단 요 정도 지표 자료로 봤을 때, 예, 신요방이 삼십팔 점 육팔 초를 버팁니다. 자, 무관방패로 한 번 더 해볼게요. 무관방패로 한 번만 더. 자, 가볼게요. 아까보다 잘 버티는데요? 어? 더 오래 버티는데? 이거 왜 이러지? 어, 끝. 여기 들어왔는데 이거 왜, 왜 이렇게 들쭉날쭉이야 이거. 사십칠 점 이이 들어왔습니다. 아, 게일이 있고 없고 차이구나. 신요방 이 차 시도입니다. 지금 현재 물약 개수 팔십일 개고요. 바로 한번 해볼게요. 팔십일 개에서 칠십일 개 될 때까지 하나 남았는데 끝. 사십 점 이. 이거 뭐 비슷한데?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죠? 육십팔 개에서 시작합니다. 오십팔 개, 오십팔 개 될 때까지 가볼게요. 어, 삼십 점 육사 초 걸렸어요. 네, 무관방패 지금 현재 물약 개수 오십사 개고요. 아까 신요방이 삼십 점 육사 초, 게일은 똑같이 안 들어온 상태. 이십구 점 영영, 이십구 점 영영. 거의 차이가 없는데요. 무관방패나 신요방이나 뭐 독인 객인은 그냥 기분 차이인가 그냥. 자, 무관방패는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삼십구 개. 끝. 어, 삼십삼 점 일육. 이번 신요방으로 갈아 끼고 다시 한번 열 개 도전해볼게요. 이십삼 개입니다. 이십이 개에서 시작할게요. 이십이 개에서 열두 개 될 때까지 갑니다. 열두 개 될 때까지. 어, 사십이 점 육일 초. 아까 전에 삼십 점 육사는 왜 그런 거지? <laughs> 폭탄꽃이 지금 공격 안 하고 있거든요. 뭔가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류가 있는 거는 삭제를 하겠습니다. 통계 원리에 의해서. 마찬가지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신요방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삼백구 개고요. 바로 갈게요. 이백구십구 개가 될 때까지. 이게 그냥 확률 리덕 때문에 좀 들쭉날쭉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, 그죠?
끝. 오케이. 삼십팔 점 이팔. 이게 좀 비슷비슷해요. 어느 정도. 자, 무관방패 다시 한번. 자, 피를 꽉 채운 상태에서 이십구, 이백구십사 개에서 시작. 넘어갈게요. 구십사 개에서 시작. 팔십사 개 되면 스탑입니다. 어, 됐어, 됐어. 이십사 점 공육. 이번에 좀 빨리 달았네. 무관방패 다시 한번 더. 자, 무관방패 팔십일 개 시작입니다. 팔십일 개에서 시작을 해서 칠십일 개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체크해 볼게요. 칠십일 개 될 때까지. 오케이. 이십팔 점 사일. 음, 이게 슬슬 지표가 나오네. 아까 전에 두 번 정도는 좀 오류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신요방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결론을 내볼게요. 갑니다. 육십이 개에서 시작했는데, 오케이, 끝. 사십일 점 구칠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꺼버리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, 일단 아까 전에 앞에 두 번이 그 먼저 했던 그 박스에서 했던 실험인 거고, 지금이 이제 요렇게, 예, 네 번 정도 실험을 더 해본 건데요. 일단 지금 여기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약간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. 무관방패에서 여기 사십칠 점 이이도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제 지우고, 원래 오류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 자료는 지우는 거거든요. 네, 지우고 이거 다섯 개만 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까 우리 그 화동 박스 버틸 때 계산기로 이십구 점 육, 이십구, 삼십삼 점 일육, 이십사 점 공육, 이십팔 점 사일은 나누기 오는 네, 이십팔 점 팔사 초. 네, 평균이 이십팔 점 팔사 초 정도 버티는 모습이고, 신요방 같은 경우에는요, 삼십팔 점 육팔, 사십 점 이이, 사십이 점 육일, 삼십팔 점 이팔, 사십일 점 구칠 이렇게 더하면 이백일 나오고 나누기 오를 하면 사십 초 정도 버틴다. 사십 점 삼오이, 사십 점 삼오 요 정도인데, 일단은 물약 열 개를 쓰는데 걸리는 시간이 지금 두 개가 십이 초 차이 납니다. 신요방이 십이 초 더 오래 버틴다. 그럼 이제 평균적으로 그런 거니까 열 개 쓰는데, 그죠? 물약을, 물약을 열 개 사용하는데 십이 초를 더 오래 버티니까 만약에 물약을 백 개 쓰면은 백이십 초 오래 버티는 거고, 천 개 쓰면은 천이백 초를 더 버티는 거거든요. 백이십 초가 이 분이에요. 이거 이십 분이죠? 이십 분 정도 더 오래 사냥을 한다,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체감상으로 느낀 신요방 효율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, 그냥 오만 육 층 같은 경우 제가 자주 도는데, 자주가 아니고 뭐 일주일에 한 번 도는 거죠. 낮에 한 세 시간 돌고 밤에 이제 자사 돌리면서 도는데, 어, 원래 무관방패를 쓸 때는 세 시간을 못 버텼었어요. 오만의 탑 육 층에서 못 버텼었는데, 이게 신요방으로 바꾸고 나서 이제 오만의 탑 육 층을 가보니 세 시간 반 정도를 돌더라고요. 그러니까 약 사냥 효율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더 오만의 탑에서 오래 사냥을 하더라. 뭐 사람이 어차피 많은 건 똑같으니까, 예, 다른 분들도 뭐 어차피 비슷비슷하게 있으니까는 그런 정도 효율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, 어, 제가 볼 때 뭐 사냥 효율이 많이 높아져요. 근데 솔직히 진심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게 신요방 가격이 만 오천 다이아입니다. 그죠? 만 오천 다이아. 만 오천 다이아를 주고 내가 이제 좋아하는 사냥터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더, 더 사냥을 할 수 있다. 만 오천 다이아. 어. 개돼지 논리로는 상당히 좋네요. 어, 개돼, 개돼지의 논리에 의하면 상당히 좋아. 그리고 또 이게 오만 육층에서 오래 버티니까 대불도 또 먹어요. 이렇게 대불 아, 먹었거든요. 어, 먹어가지고 또 멍꿀멍꿀 거리면서 아 기분 좋아라 너무 좋다 또 이러고 있는데, 뭐 일단은 솔직히 막 여유 안 되는데 억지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무관방패 껴도 뭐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, 솔직히 말해서. 어 근데 뭐 신요방을 살 수 있는 뭐 금전적 여유가 있다면 뭐 사가지고 끼는 것도 나쁘진 않다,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솔직히 가장 뭐 좋은 거는 반역자 방패 끼는 건데 너무 비싸잖아요, 그쵸? 반역자 방패 요새 한 구만, 십만 뭐 요쯤 하고, 뭐 신성 검사 걔도 지금 한손검 끼고 다니는 클래스로 나올 것 같으니까 방패의 값어치가 점점 더 높아질 것 같아요. 근데 왜 자꾸 신캐릭 격수만 내놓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뭐 여튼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았는데 무관방패랑 신요방 요 정도 차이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정도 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약을 열 개 쓰는데 십이 초 정도를 더 버티더라, 평균적으로. 그러니까 빡 그 박스, 그 정도 박스를 당했을 때 십이 초 더 오래 버틴다. 네, 그 정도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뭐 실험이 좀 허접했는데 네, 지켜봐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